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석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뉴욕 우리 한인들은 뉴욕에서 십여 년 이상 노력해서 확보한 정치적인 영향력을 갖고서 인권 문제를 연방의회에 제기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연방하원에서 일본군 강제종군 위안부 관련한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 군대가 이십만 이상의 아시안 여성들을 성노예로 강제 납치한 아주 천인공노할 인권유린 사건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사죄하고 배상, 그리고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후대들에게 교육시키라는 미국 연방의원들의 결의입니다. 워싱턴 연방의회에서 십여 년간 시도됐었지만은 일본 정부의 저지 로비에 의해서 번번이 실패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뉴욕 한인들이 정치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전국적인 캠페인을 통해서 이를 통과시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엔 우리 한인들이 가장 많이 밀집돼서 살고 있는 팰리세이드 파크에 강제종군 위안부 기림비라고 불리죠. 그 기림비를 건립했습니다. 시민참여센터의 여름 인턴 학생들이 그것을 해냈습니다. 여름 인턴 학생들, 여러분 고등학생들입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시민들의 서명운동을 하고 길거리에서 모금운동을 하고 그리고 관계하는 정치인들을 찾아다니면서 설득하고 그렇게 해서 기림비를 건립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런데 아시는가요? 이것이 세계 최초의 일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불과 삼 년이 지나고서 바로 이 팰리세이드 파크의 기림비가 아주 역사적인 명물이 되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드 파크가 세계적인 인권도시로 점차적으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강제종군 위안부 결의안을 의회에 상정하고 통과를 주도한 일본계의 의원인 마이크 혼다 의원께서 지난 주말에 팰리세이드 파크 기림비를 방문했습니다. 소나기가 쏟아지는 가운데서도 희생자를 기리는 헌화를 기림비에 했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도 했습니다. 팰리세이드 파크 역사 이래 가장 많은 미디어가 동원되었다고 했을 정도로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주류 언론들이 대거 몰려왔습니다. 어린 학생들이 작은 동네 도서관 옆에 역사의 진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린다고 기림비를 세웠습니다. 불과 삼 년 만에 연방의원께서 이곳을 찾아와서 진실을 부정하고 부인하고 그리고 이것을 되돌리려는 일본 권력을 향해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세계적인 뉴스거리로 특히 일본 권력에 민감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침략했던 사실을 해결하지 않은 전쟁 범죄의 문제를 뒤덮고 가려는 아주 파렴치한 일본의 아베 권력에게 정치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다음 달 선거를 치러야 하는 일본의 범죄자들에게는 정말로 큰 영향을 주었다는 일본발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실을 향한 어른 학생들의 작은 마음으로 시작된 팰리세이즈 파크의 기림비가 정말로 이렇게 빨리 막강한 권력 집단의 진실 부정에 큰 영향을 줄지 아무도 몰랐었습니다. 뉴욕 일대 한인들은 지난 주말의 일에 너무나 큰 감동과 감명을 받았습니다. 진실과 정직은 결국엔 승리를 가져, 가져다 준다는 우리가 그러한 감동적인 상황을 공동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강조할 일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은 이 지역 정치인들이 우리의 노력에 주목했기 때문이고 정치인들의 관심은 바로 한인들의 정치력 때문입니다. 진지하게 살펴보면 해답은 정치력 신장의 일인데 최근 우리 동포사회에서는 너도 나도 결의안이다 기림비에 경쟁적입니다. 정치력을 신장시키는 일에 구십 퍼센트의 노력을 해야 가능한 일인데 모두가 기림비 건립한다고 그 일에 구십 퍼센트가 몰려 있습니다. 시민참여센터는 한인들의 정치력을 입증한 가장 좋은 사례가 바로 결의안이고 바로 이 기림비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손끝이 가리키는 정치력 신장이란 저 달을 봐야 할 텐데 모두가 손끝에 기림비만 바라다보는 경향을 이 시간에 걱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정치 참여에 주력해야 합니다. 바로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입니다. 감사합니다.